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이제 시장이 좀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종목에 대한, 어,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요. 뭐 추천주라기보다는, 어, 그냥 공부 삼아라도 좀 봐주셔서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 뭐 이 기업은 타이밍하고는 상관이 없고 그냥 아, 좋은 내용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 위주로 해서 좀 정밀 분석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번부터 이제 하나 좀 시작을 했죠. 원텍부터 시작을 했고요. 어, 오늘은 또, 어, 삼성의 친환경 정책. 음, 요즘에 삼성이, 어, 친환경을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삼성이 러브콜을 할 수밖에 없는, 어, 그 종목이 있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종목의 주인공은 바로 이 종목이에요. 음, 에코프로 에이치엔입니다. 삼성의 친환경 정책. 이미 삼성이 이제 러브콜을 하고 있는, 어, 그런 기업으로 되겠고, 수주를 계속해서, 어, 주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업체가 뭐하는 업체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코프로에이치엔은요, 어, 설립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십일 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독립해서 나온 거죠. 어, 원래 에코프로라는 기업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기업을, 어, 이차전지 쪽하고 이 환경 쪽을 분할해서 새롭게 설립을 한 게 이십일 년입니다. 그래서 설립 연도가 이십일 년으로 나오게 된 거고요. 어, 대표이사는 김종섭 씨고, 매출액은, 어, 육백팔십이억 상반기 기준입니다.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기업이 되겠고요. 어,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이제 두 배 이상, 어, 증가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의 친환경이 지금, 어, 행보가 지금 빠릅니다. 음, 온실가스 배출량을 십칠만 톤으로 줄일 것으로 지금 목표를 잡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이 년 안에 그렇게 줄이겠다고 했습니다. 굉장히 빠르죠. 어, 지금 탄소 중립에 나서고 있는 삼성 계열사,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물산, 삼성전기도 이번에 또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매출액을 보시게 되면 전년도에, 어, 구백억 정도였는데 올해 상반기에만 육백억, 그리고 구월 달까지 천이백팔십억 정도의 매출액을 올렸고요. 영업이익이 이백십억, 전년도 일 년치가 백삼십억 정도였으니까요. 뭐 상반기하고 올해 일 년 정도 지나게 되면은 뭐 전년도의 두 배는 월등히, 예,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 되겠죠.
자, 이제 또 친환경 관련 종목, 지구방위대라고 제가 표현을 많이 합니다. 음, 그동안에 이제 바이든 정부가 음, 중간 선거에서 만약에 패배를 했다라면 완벽하게, 그러면 이제 친환경 관련 종목들의 약간 좀, 어, 부담이 됐을 겁니다. 근데 뭐 상원에서는 어, 민주당이 좀 앞서는 듯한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선방했다라고 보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조기 레임덕에 대한 그런 우려감은 좀 사라졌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친환경 관련 종목들에 대한 어, 주가 상승은 추가적으로 좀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업체의 주력 사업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케미컬 필터예요. 반도체라던가 클린룸, 여기서 이제 발생하는 유해가스가 있을 거예요. 이 유해가스를 제거할 때 사용되는 필터예요. 매출의 대략 삼십칠 퍼센트 정도가 여기서 나오고 있는 거죠. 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생긴 필터인데요. 말 그대로 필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어, 공정별로 클린룸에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이 클린룸은 반도체, 삼성이죠. 엘시디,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어, 여기에서 사용되는 뭐, 어, 유해가스 분들을 좀 제거해 줄 수 있는 그런 필터를 주력으로 하고 있겠죠. 그래서 삼성이, 어, 이런 부분에 계속해서 친환경으로 보인다고 했을 때 중장기적으로 수혜를 계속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업부를 보시게 되면 이제 온실가스, 그리고 미세먼지 감축 솔루션인데요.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환경 진단에서 그리고 솔루션 제공하고 여기서 시공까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후 관리까지 토탈로 하고 있는 업체가 바로 에코프로 에이치엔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실가스 감축 이런 걸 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사업 부분 중에서 해수 담수화 공정이 있어요. 여기도 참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해수 담수화라고 하는 것은 최근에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우디에서 어, 우리 네옴시티라고 있죠. 여기에 어, 물을 공급할 때 해수 담수화라고 되겠죠. 우리 두바이 같은 경우에도 해수 담수화랍니다. 근데 해수 담수화 제일 강국이 바로 한국이죠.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기서 가장 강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일부 좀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에서 또 참고해 볼 만한 뉴스를 한번 보게 되면요. 이천이십사 년 탄소 배출권 사업에 진출하게 됩니다. 이 그 탄소 배출권이라고 하는 것은 음, 우리가 이제 이 업체가 이 탄소를 줄여주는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줄여주게 되면 탄소 배출권을 받아요. 탄소 배출권을 받게 되면 그거를 탄소를 배출하는 그런 기업에다가 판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 가격이 올라갈수록 수혜를 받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업체가 탄소를 줄이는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이 업체가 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그 에스씨알 촉매라는 게 있어요. 어, 발전소라던가, 어, 이런 부분이 발생하는 질소산화물을 구십 퍼센트 정도 절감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뭐 우리가 이제 에스씨알 촉매라는 얘기는 최근에 이제, 에, 우리 디젤 요소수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 그 요소수가 바로 이 에스씨알 촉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발전소라던가 공장에서 나오는 것을 줄여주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림에 보시게 되면, 어, 우리 질소산화물 요거를 이제 분해시켜서, 어, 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어, 질소산화물을 제거할 수 있는 기술, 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탄소를 줄여주는 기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에프피씨 분해 촉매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기존에는 우리가 이제 천이백 도 정도에서 분해가 된다고 하는데 이 업체는 이거를 칠백오십 도, 그러니까 천이백 도보다 낮은 온도에서 구십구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는, 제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일본 전자부품 기업의 또 미세먼지 저감 솔루션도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온실가스를 발생하는 육 대 가스가 있죠. 뭐 이산화탄소, 그리고 메탄, 이산화질소, 수소 불화탄소, 그리고 과불화탄소, 육불화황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에이치엔의 최근 뉴스예요. 음, 지에스건설하고, 어, 지에스건설하고, 어, 여기 이제 탄소 배출권 가격이에요. 최근에 많이 올라와 있죠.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 뉴스는 지에스건설과 암모니아 분해하는 수소 생산 기술을 공동으로 개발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암모니아 수소, 이게 뭐냐면 우리 수소의 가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엘오에이치씨라고 합니다. 액체 유기화합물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수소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그 고압으로 압축을 하잖아요. 이게 뭐 또 저장하는데 운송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거를 액체화시키는 거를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죠. 그게 됐을 때 친환경 자동차라던가 여기에 판도가 바뀌어요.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주유소라든가 또는 뭐, 어, 그런 가스, 어, 엘피지 이런 데에서도 어, 동일하게 인프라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을 개발하려고 상당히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당장 되지는 않겠죠. 그렇게 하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암모니아에다가, 음, 암모니아에다가 촉매를 이용을 해서요, 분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수소하고 분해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수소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방식이 바로 이 액체 유기 화합물 방식인데요. 요거 쓰이는 게 대부분 쓰이는 게 이제 암모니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분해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분해를 할 때 그 촉매, 예, 고효율 촉매를 바로 이 에코프로에이치엔이 개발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걸 가지고 지에스건설과 함께 개발을 하는 엠오유를 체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소 배출권 가격 상승의 수혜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엔지니어링, 삼성엔지니어링 하고요. 온실가스 저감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대략 한 삼백이십억 정도 규모고요. 어, 일 년치 매출액 대비해서 본다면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죠. 누구랑 계약했다고요? 삼성엔지니어링. 그럼 삼성엔지니어링은 뭐라는 기업입니까? 우리 어, 공장도 건설하고요. 플랜트도 건설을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공장을 지을 때 삼성엔지니어링이 많이 짓겠죠. 여기에 들어가는 클린룸, 음, 요거에 대해서 바로 이 에코프로에이치엔의 기술에 공급을 했다. 아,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삼성엔지니어링에 공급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주가를 볼게요. 음, 에코프로에이치엔 한 일 년 전에 엄청난 상승을 보이다가 주가가 대폭락을 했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바닥에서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좀 한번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함께 낮아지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바로 일명 하락 쐐기형 패턴이죠. 자, 일 차 상승 후에 발생하는 하락 쐐기형의 완성은 이 차 상승을 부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지금 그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어, 주가 흐름도 뭐 나쁘진 않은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코프로에이치엔 어, 투자의 참고사료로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시간 될 때마다 개별 종목들 여러분들 좀 분석하기 쉽게, 알기 쉽게 어, 분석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이상 돈마니티비의 한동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